데니스 없어 이제 봐봐. 안 먹어. 아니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데니스야. 아니야 안돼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데니스 여름 좋았지. 여름에 먹을 게 많았는데 그치. 끝. 여름 끝. 냠냠 아니야. 냠냠 없어. 냠냠 끝. 어 끝났어 여름. 여름이 끝나면. 없어. 학다이스 아... 믹스, 없어. <laughs> <운이. 웃음> <냠냠> 끝. 끝. <laughs> 아쉽지만 다음 여름에 보자. 안녕. <웃음> <웃음>